그래요?
어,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어머, 어머.
우와.
유럽 같아요.
네.
야, 여기 뭐야?
랩이 뭐야?
줄 알았습니다. 여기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공장 공 그러니까 이쪽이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막 좀 소규모 공장이나 이런 업, 업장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이쪽이 여기 주택가랑 같이 있긴 한데 와, 저는 여기 예상도 안 되는데.
음.
와, 야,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원이 너무 예쁜데요?
네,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실까요?
네, 저는 혼자니까요. <laughs> 아, 혼자 와도 돼요, 근데?
보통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자리 안내 해드릴게요.
아, 현타가 온 게 이 상황이었군요.
계속 옵니다.
당황하시네요.
아니, 보통 커플들이라고요?
네.
네, 일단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아, 보통 커플 혼자 오시는 분이 없나요? 네.
남자분이 혼자 오시는 건 좀 조금 드물어서.
드문, 드문 좀.
주문 좀 도와드릴까요?
그럼 도와주셔야죠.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일, 네. 어, 일단 가장 궁금한 거.
네.
이십 대 싱글남이 <laughs> 오, 올 일이 거의 없지만 왔다.
네. 네.
그럼 추천해 주실 메뉴.
저희가 그 가장 추천해드릴 수 있는 메뉴는 사실은 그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라는 메뉴.
네. 아, 이 기분 나쁜데요?
네? 메뉴 이름이요?
제목부터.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메뉴 이름이에요?
메뉴 이름.
커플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메뉴거든요.
아,
버터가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럽고 네, 낭만적인 메뉴라서 커플분들이 많이 드시는
아,
낭만.
메뉴인데 네, 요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안타까워요?
<laughs> 다음에는
<laughs> 아니, 사장님 눈빛이 아유. <laughs>
<laughs> 어, 곤란한 눈빛이에요.
그러면 아, 좋습니다.
네, 네,
어쨌든 뭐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근데 이걸 사실 메뉴명만 보면 어떤 건지 모를 수 있잖아요.
네.
이게 어떤 걸까요?
그쵸. 근데 저희가 물론 이제 그 메뉴 사진도 있지만 버터를 넣고 만든, 그러니까 뭐 크림이나 이런 거는 들어가지 않는 리조또예요.
네. 음, 네. 아, 리조또.
네, 버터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또 풍미가 되게 좋습니다.
네. 음, 음.
그 리조또 위에 채끝 등심 스테이크가 올라가요.
어, 그럼 먹어야죠.
네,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부위로 만들었기 때문에 네, 네.
<laughs> 네. 네. 오. 그러면 요거랑 또 하나를 더 추천해 주신다면.
혼자 가서 저렇게 많이요?
어, 다른 곳에서 고기를 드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만의 특별한 메뉴는 생선 스테이크예요.
네. 오!
대광어로 만든
오.
네.
스테이크인데요. 이것도 역시 버터를 많이 넣어서 만들어서 커플들이 좋아하시는 메뉴입니다.
아. 꼭 그 얘기는 안 하셔도 돼요. 커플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 아니, 눈빛이 그렇게 안타깝게 쳐다보면 안 돼요.
갓, 어, 네.
생기겠죠.
다음에는 여자친구분이랑 오셔서 그 주저함 없이 시키실 수 있게 제가
네.
주저함 없이.
도와드릴게요.
아니, 사장님이 굉장히
아, 대광어 스테이크랑 어떻게
네.
위하시면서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네.
네.
사실은 굉장히 아프게 하네요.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도 지금 주저함 없이 대광어 스테이크랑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네. 네. 네.
커플인 것처럼 먹겠습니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어, 반항이 지금 엄청 심해졌어요.
어, 기분이 굉장히 이상하네요. 아, 이상해.
반항심이.
먹기도 전에 지치더라고요. <laughs>
어, 세상에. 우리 막개비한테 저런 고난을 주다니.
Backstroke lover, always hiding beneath the covers till I talk to you, my daddy say. He said, you ain't seen nothing till you're down on a muffin, then you're sure to be a change in your ways. I met a cheerleader, was a real young bleeder. Times I can reminisce. All the best things of loving with a sister and a cousin only started with a little kiss like
아, 버터를 많이 넣는다고 했잖아요.
네.
음.
정말 말씀하신 대로 그냥 버터의 그 풍미가 쫙 올라옵니다. 예.
seesaw swinging with the balls in the school and
커플의 어떤 애정만큼이나 가득.
아니요, 아니요. 그냥 맛있어요. <laughs>
swing like it didn't care. So I took a big chance at the high school dance with a missy who was ready to play. Wasn't me, she fooling, 'cause she knew what she was
아까 저기 위에다가 스테이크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오, 어, 너무 잘 구워졌다.
와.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저 맛있는
네.
그러게.
음식을.
진짜 정말 혼자 먹기 딱 좋아요. <laughs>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저걸 왜 둘이서 먹습니까? 혼자 먹기 딱 좋습니다. 예.
오, 대광어네요, 진짜.
아, 저거 정말 맛있었어요. 저거도.
저렇게 두툼하려면 정말 큰 거 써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생선 스테이크는 좀 굵, 두, 굵고 두꺼워야지 맛있죠.
그럼요.
음.
와. 그럼 버터가 싹. 어, 맛있겠다.
저렇게 하면 이제 밑간도 되는 거잖아요. 버터가, 그죠?
그렇죠.
음.
우와.
근데 서로 먹여줘야 더 맛있을 텐데.
아니요, 아니요. 혼자 먹기 진짜 딱 좋아요. 예, 진짜, 진짜 모든 메뉴가 혼자 먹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힘내십시오.
막개비 화이팅!
<laughs> 그럼. 아우.
아, 자 플레이팅도 예- 예쁘고, 예.
센스네요.
그리고 저 조합이 저기 와 멋있더라고요.
주문하신 메뉴 드릴게요.
<gasps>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맞습니다.
와,
대광어 스테이크고요.
와.
맛있게 드십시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커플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일단 뭐 손을 잘 못 대겠습니다. 예. 음. 물 덜어서 크, 뭔가
아우, 쩝, 쩝. 어우, 맛있겠다.
맛있지, 당연히. 음. 일단 고기를 딱 첫 절은 먹자마자 드는 건 굽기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 좋고요. 예. 그리고 간이 좋습니다. 아, 예, 간이 좋아요. 아, 그다음에 한번 어떤 맛이지? 우와. 음. 와. 향이 엄청 좋아요. 향이 좋고, 그리고 느낌이 굉장히 처음에 딱 보고 색깔만 보고는, 음식의 색만 보고는 어 이거 굉장히 되게 슴슴하고 담백할까 했는데 어? 간간해서 되게 좋은데요? 음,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풍미가 느껴집니다. 음, 맛있다.
진짜 와인이나 어떤 주류랑 페어링이 너무 좋지 않을까. 예.
아.
식사의 느낌도 뭐 물론 그, 그러실 수 있는데 저한테는 진짜
음. 와, 야, 향이 너무 좋습니다.
저녁에 데이트하면서 먹기 딱 좋겠다.
음.
혼자 먹기 딱 좋아요.
아, 진짜 맛있다. 온도도 뭐랄까 막 뜨겁거나 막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리고 밥알의 그 식감도 살짝 느, 이, 잡혀요. 그래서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좋아요. 음. 야, 아, 진짜 좋은데 이거?
아우, 이렇게 아 먹여줘야죠.
음. 고기를 같이 먹으면서 리, 리조또랑 같이 먹으니까 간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요. 어. 음. 이제 스테이크.
저 메뉴 또한 모든 연령층이 좋아하잖아요, 사실은.
아, 저건 뭐, 예.
음, 그냥 갈려.
당연하죠. <laughs>
음.
아, 근데 그 완전 부드러운 게 느껴져요.
와.
그냥 이렇게 하면서, 예.
일단은 하나하나씩 따로 먹어볼게요. 그래야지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 고기가 주는 식감이랑 또 다르잖아요.
네, 완벽하게.
풍미도.
와! 그냥 사라집니다.
와, 엄청 부드럽다.
그냥 사라져요.
넣자마자 사라져요.
한번 mashed potato랑 같이 섞어서 먹어볼게요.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 막 이렇게 막 이 리조또, 리조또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막 대접에다가 뭐 이렇게 퍼먹고 싶은 맛이고, 솔직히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되게 아끼면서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굉장히 달라요. 예. 와, 진짜 끝내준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찍어 먹어요. 혼자니까 맨손으로 먹을게요. 야! 와, 이 연근 튀긴 거잖아요. 오! 맛있네. 이 끝에서 소금 맛이 딱 쳐주거든요. 근데 이 mashed potato 싹 섞었을 때랑 부드러운데 마지막에 올라온 게 짠맛이 터져주는데, 오, 쾌감 있네. 아, 맛있다 이거.
아, 위에 올려서.
자기야, 아.
아, 어떡해.
음, 고마워. 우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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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거 무조건! 우와, 이거 무조건 mashed potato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다행이다. 씨지로 넣어주셔서.
우와. 그 우리 튀김 먹을 때 겉바속촉 말씀 얘기하잖아요. 오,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어, 자기야, 나도 하나 더 먹어볼게. 어, 어, 사람 있어요? 네, 옆에.
어, 우리 깨비 이상해, 저가. 자꾸 이상해. <laughs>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다 올려서 먹어볼게요.
음, 골고루 올려서.
어우, 맛있겠다.
야, 이거 연근튀김 꽃배기로 시키세요.
그렇지. 응, 응, 맞아.
자기, 아.
어머?
응. 네, 미모의 사장님과 함께 잠깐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일단 저 너무 궁금한 게 이 여기가 골목 안에도 또 들어와야 되고 도로변과도 조금 거리가 있는데 여기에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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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은 요즘에는 그 여행을 다 많이 다니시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맛있으면 찾아가고 예쁘면 또 찾아가잖아요. 저는 그거에 힘을 믿은 거고요.
오.
일단은 그 이 공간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선택을 하고 개조를 해서 레스토랑을 만든 거기 때문에 사실 위치는 저한테 크게 중요하진 않았어요.
어. 아, 그럼 또 궁금한 게 음식을
네. 네.
음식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잡으신 이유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양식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일단 양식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그 강릉에 제가 어, 강원도에 서핑을 하러 다니면서 이, 이 도시에 대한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네. 음, 음, 음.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양식 레스토랑이 많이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제가 좋아하는 이 음식을 팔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제 동생이 사실 셰프예요.
네, 맞습니다. 예. 음, 음, 음. 아, 아, 남편이 아니고.
네. 제 동생입니다.
아, 아, 동생. 아, 아.
네, 네.
음.
너무 저희는 너무 좋아하고 맛있는 음식을 참 좋아해요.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로 여기 이십 대 여성분들이 엄청 취향 저격의 공간 맞아요?
네. 네, 마, 네, 맞아요. 네.
아, 그 메뉴명이
네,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었는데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그쵸.
사랑할 수밖에 없지. 예, 아, 이거 근데 진짜로 왜 이렇게 지으신 거예요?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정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조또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입 드셔보시면은 아, 아시다시피 너무 부드럽고 맛있잖아요.
예. 아, 어, 예, 예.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맛이다.
음.
그리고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도 없기 때문에 네, 커플들이 많이 이제 커플 취향 저격한 그런 메뉴입니다.
그럼 다음에 소개팅 한번 시켜주시면 제가 이거 시킬게요.
계속 강조하시네요. 커플.
아, 아니. <laughs>
와, 마음 한켠 짠하지만 음식은 진짜 부족함이 없네요.
야, 근데 분수도 없지. 맛있어.
Tonight, the second day I'm gone away. You see, you left it up to me. You leave.